아, 여러분 지금 이거 관련해서 음, 네. 최순실의 범죄 수익, 아, 윤석열이 덮고 최은순이 가로챘다. 이거 열린공감티비 어저께 방송 내용입니다, 여러분. 아, 최순실과 최은순, 윤석열, 그리고 아, 선라이즈 사건의 이해 쉽게 요약. 이거 예전에 나왔던 건데 다시 예전에 한번 열린공감티비에서 했어요. 근데 어저께 열린공감티비가 지, 이제 지역 순회를 하는데 광주에 가가지고 이게 공개 방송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아, 이것도 굉장히 웃긴 겁니다. 최순실이 거를 최은순이가 받았고 그 과정에 윤석열이 개입했다는 얘기잖아요. 어, 이거 끔찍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음? 이 얘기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대로 어, 아, 묻히면 안 될 얘기예요. 음? 어, 평택세관에서, 아, 평택세관에서 농수산물 수입을 하던 어, 이성혁 대표가 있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최순실 일당이 만든 선라이즈라는 회사가 들어왔다. 이명박 정부 시절이었다. 음? 예, 농수산물에 부과되는 관세를 다 안 내고 패싱하고 어, 불법으로 헤쳐먹었다. 아, 나중에 법까지 바꿔가면서 어, 이 농산물, 고추, 콩나물 뭐 이런, 어, 이런 걸 수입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어마어마한 막대한 이익을 취하고 있었다. 그래가지고 음? 어, 다른 중소 다른 수입 회사들이 부도가 나고 자금 사정이 어려워지고 이랬대요. 그래가지고 이성열이라는 이분이 이들을 도와주고, 근데 선라이즈가 보니까 아, 너무 막 나쁜 짓을 많이 해. 그래가지고 어, 이성열 대표가 이, 이러다가 이제 조그만 음, 수입업체들 다 죽겠다 싶어가지고 어, 박근혜 정부 들어서 선라이즈가 대놓고 헤쳐먹, 그, 헤쳐먹어가지고 그래서 계속 어, 진정서 내고 고소고발하고 막 그러는데 알고 봤더니 알고 봤더니 이 선라이즈가 최순실 일당 거야 보니까. 어? 어 그러고 이 이성열 대표 이분은 어, 공익제보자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예, 접근을 해와 보니까 윤석열의 윤석열의 처고부 장진호, 이 장진호가 도와주겠다. 어? 어, 그 선라이즈 그 불법 비리 이런 거 다 나한테 보내라. 그, 어? 어, 자료 넘겨라 해서 팩스하고 다 보냈는데 보니까 이 장진호라는 사람이 음? 자기가 어, 믿었던 사람인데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한, 한, 그, 뭐, 최은순, 윤석열 장모하고 한 패거리더라. 어? 어, 윤석열 장모하고 한 패거리더라. 자기는 그것도 모르고, 아, 윤석열 장모한테, 어, 막 자료를 보냈다는 거예요. 응? 어, 최순실이 갑자기 일이 터지면서, 어, 최순실이 그 잡혀 들어갔죠, 감옥으로. 어, 밀수와 불법으로 벌어들인 돈이 어마어마한데, 근데 이 모든 자료가 최은순과 윤석열 쪽으로 다 들어갔어요. 어, 특별한 수사도 안 되고, 어, 있어서 막, 어, 어, 여기저기, 어, 진정서도 내고 막 그랬는데, 결국, 음?
어, 이거 특별 조사, 아, 조사하세요. 어? 그 박찬호 검사한테 배당이 됐어. 그런데 여러분 이 박찬호 검사도 알고 보면 다 윤석열 라인이잖아요. 어, 이후에 선라이즈 주차장이 도이치 모터스 주차장으로 어, 재임대되었다. 이 최은순에서 선라이즈가 최은순에서 아 최은순이 아니라 최순실에서 최은순으로 넘어간 거야. 그 중간에 누가 있었어? 윤석열이가 그냥 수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최순실이 거를 갖다가 어? 어 최은순으로 넘겼다는 얘기죠. 어, 최순실 일당과 어, 최순실 박근혜 뒤에서 최순실 일당이 어, 대한민국의 농민들 고열을 빼먹고 있었는데 어? 갑자기 김건희가 등장을 해가지고 고모부가 등장해서 어, 최은순과 연결시키고 어, 이게 다 꼬이면서 이 저 공익제보자 이성룡 이성열 대표는 어, 알거지가 됐습니다, 여러분. 음? 어, 이성열 대표, 어? 어, 선라이즈 어, 여기서 지금 밀수 세금 탈루 어, 뭐 여러 가지 나쁜 짓 합니다. 어? 어, 그렇, 그, 그렇게 막 고, 고, 진정하고 고발하고 그러는데 갑자기 윤석열 처 고모부 장진호가 접근해가지고 선라이즈에 있는 그 비리 정보 달라 했는데 이게 얼른 넘어가? 최은순한테 넘어갑니다. 나중에 보니까 최은순이가 그 선라이즈에 어, 어 선라이즈를 어 최순실 거를 최은순이가 어 해먹고 있었어요. 자, 이게 이게 그 자료거든요. 선라이즈 자료 팩스 못 받았냐고 하, 어, 못 받았다고 하는데 안 보냈어? 어, 최은순 회장, 이거 전화번호 나오잖아요. 에, 모르고 속아가지고 어, 최은순한테 막 자료를 준 겁니다. 어? 아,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어? 이거 팔억 원어치를 갖다 매입했는데 이천십육 년도에 선라이즈 어, 출하장을 불법 재임대. 여러분, 이, 이, 이천십육 년도에 원래 선라이즈의, 선라이즈가 도이치모터스에 이렇게 어, 비엠더블유 그 아, 도이치모터스의 차를 갖다가 어, 세워줄 수 있는 어, 이런 출하장으로 재임대를 해줬다는 거예요. 아, 참. 그래서 음? 어, 결국은 뭐예요? 어, 최순실이 해먹었던 거를 갖다가 음? 어, 최은순이가 해먹었다. 그 사이에는 음? 어, 그 사이에 윤석열이 있었다. 어, 이거, 이거, 여러분. 이것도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이것도. 어? 이것도 진짜 어마어마한 사건이야. 음? 근데 이 윤석열 장모 최은순, 음? 여러분 이 시사저널도 됐잖아요. 윤 장모 최은순입니다. 각종 의혹 제기한 동업자들한테 어, 이 엑스엑스를 그냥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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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놔두겠다. 음? 본인 의혹 제기했던 동업자들, 여러분 그 최은순하고 동업했던 사람들은요 대부분 다 감옥을 갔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서 이천이십 년도까지 윤석열 장모 최은순 씨와 지인 A씨 간 대화 통화 녹취. 음? 이 보, 사기꾼이죠? 음? 어, 사기꾼이야. 어, 이 사람하고, 어, 이 사람하고 동업을 했던 사람들은, 어, 다 감옥을 가고, 그리고 동업했던 사람들은 재산을 다 뺏깁니다. 보면은. 그 사위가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응? 어, 사위가 윤석열이야. 야, 이거 보세요. 음? 최은순이가 지금은 지들, 어? 가서 저쪽 큰 소리 하고, 어, 하고 한다. 그렇지만 솔직히 윤, 윤석열 지 사위 말하는 겁니다. 아, 윤 총장 뭐 앞으로 일 년 몇 개월밖에 더 남았어? 아, 일 년 몇 개월 딱 되는 그 순간부터 이것들은 뭐 내가 가만히 있나? 바로 고소하지. 음? 지금은 내가 그냥 안 하고 있지 일부러. 어, 절대로 윤석열 어, 총장 할 때는 고소하지 말라, 말라고 하도 그래서 내가 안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임기 끝나자마자 어, 내가 바로 해서 어? 어, 동업자들 얘기하는 거야. 동업자들, 쟤네들. 응? 어, 얘네들 바로 형무소 간다. 어? 아, 윤석열이 총장 끝나고 나서 어? 어. 봐주고 있다. 지금 총장, 윤석열이 지금 검찰총장 하니까 봐, 어? 봐주고 있다. 응? 어, 이것들 그냥 가만 안 둬. 어떤 경우도 그냥 안 내비둬. 두고 보라니까. 응? 여러분, 조국 교수 부부한테 살인자가 따로 없다고. 살인자라고 지금, 어? 와. 어, 조국 교수가 살인자래요, 살인자. 어? 야, 참, 이런 인간이 지금, 어, 무죄를 선고받고, 어, 네, 무죄 이십 미터 그, 어, 불법 요양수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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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 어, 그저, 건강보험, 보험, 그거 이십 미터 그, 어? 어, 편취한 거 그거 다 무죄 받고 지금 또 풀려났어요. 아, 참. 자, 이 인간들하고, 어? 어, 한 패거리, 건진법사, 네. 다 그, 김건희 장모, 그 다음에 윤석열 다 한 패거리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캠프 활동했던 건진법사, 사기, 어? 사기 전력이 있어. 어, 어떤 여자한테 이억을 갖다가, 어, 이억을 사기를 친 겁니다, 여러분. 어, 어, 이런, 이런 사람이 지금 측근이에요. 어? 어, 김건희하고 측근이고, 어, 어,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캠프에서 활동했던 무속인 건진법사가 사기 혐의로, 사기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고 복역했던 사실이 드러났다. 음? 어, 피해자에게 땅값을 부풀려서 판 후 이억 사천만 원의 차익을 챙기고, 에, 거래가 정지된 수표를 사용했으며 압류된 물품을 몰래 다른 곳으로 옮기는 등 여러 사기꾼이네. 어? 그래서 징역 일 년, 일 년 사 개월을 선고받았다. 음?
여러분, 아, 이런 사람이 지금 윤석열, 김건희, 윤석열 측근으로 있고 장모가 또 저러고 있어요, 여러분. 어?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이 되면은, 이런 사람이 윤석열이가 아, 대통령이 되면은 여러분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음? 아, 대통령 되기 전에도 저런 인간인데, 음? 아, 절대로 막, 대통령 되는 것만큼 절대로 막아야 됩니다, 여러분. 음.